소설가는 어? 따봉이지. 네. <laughs> 어? 내 소설가는 따봉이었지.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해독기 돌리자. 얼쑤. 이거는 그냥 평타 때리러 가면 되겠죠. 삼십 퍼센트 아홉 시 가속. 아, 일단 아홉 시 가속인 거 확인했고요. 네가 아홉 시 가속이면은 나는 삼백육십 도 가속이다. 음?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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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내 어이가 없어가지고. 하! 참내 어이가 없어가지고. 네가 그러고도 생존자냐? 어? 네가 그러고도 생존자야? 하, 참내 어이가 없어가지고. 허, 참내. 이거는 신성한 일 대일에 대한 모욕이다. 어? 진짜 개 모욕이다. 이건 모욕. 아, 모, 모욕이 아니라 목욕이야, 목욕. 어? 갑자기 싸우다가 아, 나 잠깐만 목욕 좀 하고 올게. 에? 이게 뭔 개소리야. 어, 나 목욕 좀 하고 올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진짜. 아, 뭐 하고 싶은 건데, 니들은. 자, 부엉이 두 마리 토끼, 두 마리 토끼 구해야지. 응, 두 마리 토끼. 오케이, 한 마리만 딱 선택하는 거 너무 좋은 판단이야. 그래. 사람은 그렇게 살아야지. 옛날에 두 마리 토끼 동시에 잡으려던 타, 타자가 있었거든? 그 타자는 패가망신했어, 이미. 너, 너처럼 한 마리만 딱 그렇게, 어, 깔끔하게, 어, 딱 그렇게 빠빠빠 하는 게 얼마나 맛있어. 그거야. 그게 바로 옳게 된 생존자 아니겠어? 소설가 이러면 몸도 못 바꾸지라. 몸도 못 바꾸지라. 몸도 못 바꾸지라. 이씨. 아, 못 가, 못 가, 못 가. 아우, 야, 와라. 다음, 다음 타자. 아, 딱 다음 그 타자의 이름이. 다음 타자, 다음 타자, 다음 타자, 다음 타자, 다음 타자. 자, 보세요. 타자의 공 피하는 방법. <laughs> 맨날 타자 매도 보면은 타자 나다따따 하면서 이제 플래시 쓰면은 쏙 하면서 싹 하면서 공 날아가잖아. 절대 안 맞음, 진짜. 보고 쓰면 절대 안 맞음. 진짜로. 진짜 절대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한 맞음. 아, 농담이고요. 뭐 한 번쯤 맞겠지. 안 그렇습니까? 뒤질라고 일로 안 와? 일로 안 와? 아, 지금이니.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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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해서. 아, 이 맛이야. 아씨, 마약 중독자 같잖아, 나. 어? <laughs> 아, 아닙니다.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도파민 중독자는 맞는데 마약 중독자는 아닙니다. 아, 아, 그만 돌리라고. 이씨, 그만 돌려, 이 새끼야. 마! 마, 그만 돌리라 했다, 아이가. 그만 돌려, 이 자식아. 어, 죽어? 와, 와, 와후! You so mad. 아, 잘하는데? 이 자식군야. 맛있게 하는구만. 맛있게, 맛있게. 오십 퍼센트 채워주고, 오십 퍼센트 채워주고, 죽어! 앙, 야미, 앙, 야미. 자, 스키 낭낭하게 한번 채워주시고. 아, 어디서 오는 거야? 응? 소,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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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서 해독기 돌리죠. 그럼 이거 여기 뒤에 있다는 소리 같은데. 하, 하, 끝까지 존벌하고 오시겠다 이 말씀이시죠. 상당히 싫습니다. 저는 그런 당신의 모습 싫어합니다. 죽으세요! 빵! 아항, 너무 맛있어. 그냥 너무 시원하잖아, 그냥. 도파민 중독자의 야미. 그냥 어, 한 입. 어, 으아, 개맛있고. 어디 갔어 이건 또? 별로 안 와? 아니, 야, 넌 쫀심도 없냐? 어디 가, 이씨, 그냥, 어? 아니, 어디까지 가는데, 야, 이 자식아. 아, 진짜. 알았어. 놀아줄게. 빰빰빰빰빰. 자, 오십 퍼센트! 팡! 자, 넘어, 넘어, 넘어! 팡! Good. 자, 소소하게 문 따야지. 따따따따.
Let's go. 자, 이거는 여러 걸음, 여러 걸음, 여러 걸음, 여러 걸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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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걸음 잡아주시고, 여러 걸음, 여러 걸음, 여러 걸음, 여러 걸음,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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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레요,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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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레요, 여러 레요, 여러 레요. 마무리 해주면은 깔끔하게 all kill로 마무리가 됩니다. 지지. 막판 이기면 좋겠네요. 자, 초독으로는 선지자 잡으러 갈까요? 선지자님. 이거는 그 창을 좀 늦게 던질게요. 어차피 창 미리 던져봤자 저 삼방을 제대로 감시 못하기 때문에 늦게 던져가지고 애초에 삼방을 그냥 못쓰게 만들어야 돼. 어, 그게 나아. 선지자도 그렇게 쓸 생각은 딱히 없거든요. 딱 보니까. 그쵸? 어, 저쪽으로 나가요? 어씨. 아홉 시가 저거 일단 확인. 일단은 저기를 못 들어가요, 다시. 왜냐면 습기에 그냥 가득 찬 구역이기 때문에 가면 이렇게 맞아야죠. 그런 다음에 습기 안 마르게 한 번만 쏙 묻혀주도록 할게요. 습기, 야, 마르지 마라! 아이고. <laughs> 뭐 잡았으면은 일석이조. 앞에 바텐더가 있고, 방금 여기 아, 안에 들어간 사람도 한 명 더 있었죠. 어, 아닌가? 다른 사람이었나 보다. 이거 너무 붙으면은, 너무 떨어져 있으면은 저거 공으로 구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위험합니다. 오케이, 포워드 때린 거 너무 nice. Double down. 그 다음에 선지자까지 마무리. 플라이 리스트, 아, 플라이 없거든요. 노아드 이 새끼가 미쳤네. 야, 노아드는 맞아 죽어야 돼. 어? 물론 나도 노아드지만 나, 나, 나. 원래 사람은 자기가 닮은 사람을 가장 싫어한다고 합니다. 동족 혐오. 음, 동족 혐오입니다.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모순이 아니지. 어, 동족 혐오야. 모순은 아니고. 함선이 오다가 포기했죠. 가자. 최대한 이쪽 가서 나이스! 우후! 우후후! 뿌뿌뿌뿌!
근데 no ward 드는 게 지금 개꿀이라니까. 왠 줄 아세요? 저 선지자 저 no ward 아니었잖아? 이미 뒤졌어. 어? 이 그 십 초라도 더 끌 수 있게 해주는 거야. 저 no ward를 듦으로써 어? 저 플래시를 빼주는 윤택한 삶을 산 거야. No ward. 애초에 no ward까지 아드까지 갈 일이 없었죠? <laughs> 어? 애초에 아드까지 갈 일이 없어가지고 no ward 상관없었죠? 물론 결과론적인 이야기긴 하지만 에헴, 뭐 그렇습니다. 아, 그럴 거면 왜 한 거야? 마무리 해주시고. 아니, 캠핑이 너무 좋긴 해요, 나이아스가. 이리 오너라. 찾아라. Yes master. 아까 아니 구했는데요? 야. 그래, 아, 그래도 이명 켜졌는데 갑자기 꺼지길래 어, 설마 지나갔나 싶었는데 어, 이렇게 빨리 지나갈 리가 없는데 싶어가지고 그냥 무시를 했는데 음, 진짜 지나간 거였고. 어? 어디 갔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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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있는데요? 아니, 뭐야. 다음 사원님 안 들어가지요? 어? 아, 진짜 안 들어갔잖아. 와, 개소리 진짜. 야, 알고 있었는데. 아니, 이상하게, 어, 뭐지? 어, 분명히, 아, 이거 안 내리, 안 내릴 리가 없는데? 해가지고 했는데, 그냥, 씨. 아, 존나 웃기네. 다음 사원. 바텐더 혼자 지금 매드 무비 찍고 있습니다. 지금 노래 틀어, 노래 틀어. 빰빰빰빰빰빰빰 하면서 이제, 어, 매드 무비 지금 on. Mad movie on! 아, 까비. 아쉽고요. 개구멍 한번 다 싹 돌아볼까요? 아, 지지.